안녕하세요. 필미나티비의 미나입니다. 제가 오늘 도전할 요리는요, 닭볶음탕인데요. 제가 진짜 지금까지 집에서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는 닭 요리를 오늘 정말 최초로 도전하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닭은 마트에서 일 킬로그램짜리 토종닭 말고 전 부드러운 닭을 좋아해서 그냥 일반 닭을 준비했고요. 저 당면을 너무 좋아해서 당면도 한 시간 전에 불려놨는데, 뭐 만약에 집에 있다면 중국 당면으로 하면 훨씬 더 그 식당에서 만드는 그런 맛이 날 거예요. 일단은 요리에 앞서서 저와 함께 이제 닭볶음탕의 효능을 먼저 알아볼게요. 닭도리탕의 효능, 감기 치료가 있다네요. 그리고 식욕 증진, 회복할 때 먹으면 좋은 회복식도 있고요. 그리고 뇌졸중을 예방해준대요. 너무 좋네요. 그리고 피부 미용, 오, 이건 진짜 중요하죠. 골다공증 예방, 그리고 두뇌 활동 촉진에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영양 보충에도 좋다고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닭볶음탕 만들기 전에 이 아까 깨끗이 씻어놨던 닭을 찬물에 닭을 충분히 이렇게 잠궈 두신 다음에 찬물 상태에서 끓여주세요. 이렇게 끓여서 충분히 끓인 다음에 이물질이 나오면 이걸 한번 헹궈서 깨끗한 상태로 다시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십 분 정도 끓여가지고 찬물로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해야지만 닭의 잡내도 제거되고 기름기도 이렇게 빠져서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럼 닭이 끓는 동안 제가 재료 손질을 먼저 해볼게요. 제가 칼질을 잘하진 못하지만 일단 감자 크게 크게 썰어 놓겠습니다. 당근도 으스러지잖아요. 그래서 크게 하고, 당근은 약간 딱딱해서 더 오래 익어야 되니까 감자보단 조금 얇게 썰겠습니다. 그리고 양파는 이렇게 써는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어쨌든 칼질의 모양보다는 그냥 맛있으면 되니까.
감자를 더 짧게 잘, 감자를.
아니야, 감자는 커야 돼. 파는 그냥 어슷썰기로, 너무 작은 거보다는 이게 맛있게. 이렇게 작게는 안 했던 것 같아. 이거 같은데? 어, 눈 맵다. 어, 매워. 어떡해.
<laughs> 어, 정말 치킨에서 이게 뭐가 좀 안 좋아 보이는 게 빠져나오네요.
어, 불순물이. 네. 일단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일단은 고추장 세 스푼 정도로 시작을 해볼게요. 아니, 지금 이게 지금 거의 두 스푼. 크게 두 스푼. 고춧가루.
세 스푼, 진간장 네 스푼. 이 정도가 네 스푼 같죠? 그 다음에 올리고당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다진 마늘 두 스푼, 반 스푼, 후추 조금. 여보 후추 싫어하지?
괜찮아.
조금 넣고 일단 섞어보겠습니다.
오, 불쌍한데요?
음, 이렇게 해서 일단 간을 맞춘 다음 넣으면 훨씬 낫잖아.
근데요?
닭을 깨끗이 헹구겠습니다.
응.
아, 무서워 무서워. 닭 날개 싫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설탕을 하나, 둘, 아, 세 큰술 넣어보자. 두 큰술 반. 그래서 일단은 끓이겠습니다. 이렇게 설탕을 미리 넣어서 끓여줘야 양념 맛이 겉돌지 않고 잘 스며들어서 더 맛있다고 하네요.
조이야, 삼계탕 먹고 싶어?
닭도리탕이에요. 어, 끓기 시작했네요. 이런 불순물도 깔끔하게 드시고 싶으면 좀 버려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음.
자, 여기에다가 일단은 딱딱한 재료부터 먼저 넣어야죠. 자, 감자 먼저. 감자 크고 딱딱하고 오래 익어야 되니까. 그리고 당근. 양파는 미리 일찍 넣어주면 고기의 맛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먼저 넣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떡도 좀 오래 익혀야 되니까 떡도 미리 넣을게요. 이렇게 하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부어줍니다. 짜면 물 넣지.
음.
근데 몰라, 나는 하면 맛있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자, 이렇게 재료를 일단 모두 넣고 푹 삶아주세요. 아, 난 양념 맛이 어떨까 궁금하네. 고추장 좀 더 넣고. 어때?
음.
오, 잘 끓고 있네요.
우와.
감자랑 당근이 익으면 어느 정도 익은 거예요? 익었네. 미리 불려놓은 당면을 넣겠습니다. 아니, 국물이 다 쫄아버리니까 적당히 당면 넣고 어, 맛있겠다.
음.
대파, 홍, 청고추, 홍고추를 다 넣어버리고. 남편님 어때요? 기대가 되는 맛인가요? 어, 이제 막 기름도 떠오르면서.
비주얼이 너무 좋습니다.
네. 마늘을 끝에 한 번 더 넣으면 맛이 환상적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앞에 넣는 것과 뒤에 넣는 게 또 맛이 다른가 봐요. 오래 끓이니까 닭에서 이렇게 진한 육수 맛이 우러나오면서 또 양파, 당근, 감자 이런 데서 나오는 그 맛까지 합해져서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닭을 한번 먹어봐요.
음, 닭을 한번 먹어보자.
드셔보세요.
음, 맛있어.
네?
음.
자기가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다.
그래? 닭이랑 먹으니까 어울려요?
어, 야.
자, 이제 당면도 어느 정도 익었고 맛있게 된 것 같아서. 네. 자, 보여주시면 맛있는 닭도리탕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남편님 시식 한번 해주세요. 다리 먼저?
자, 저는 다리 먼저.
음, 나는 감자.
자, 여러분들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오, 왜 이렇게 잘 먹어, 닭다리를? 어때? 맛있어?
야, 진짜 맛있다. 우와.
와, 맛있다. 응!
어, 이거 닭도리탕 됐어 갑자기. 왜?
그치?
<laughs> 우와.
아, 국물도 먹어봐요, 뭐. 난 잡채.
음, 너무 맛있어 이거.
음. 음.
음.
진심이지. 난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아, 떡도 맛있다. 떡볶이.
음.
그냥 밥을 먹는데, 우리. <laughs> 시식이 아니라 밥을 먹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먹어볼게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아까처럼 많이 해도 돼.
음.
내일이 어딨어. 한 마리 정도 먹는 게.
보이시죠? 음.
어때?
음.
혼자 다 드셨습니다. 어머. <laughs> 이거 클리어 안 해? 당근은 싫어하는구나, 여보.
음.
당근. 자, 오늘 제가 세 번째로 도전을 해봤는데요. 정말 남편이 너무 다 맛있게 먹어주고 저도 만족하니까 요리 유튜브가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안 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